근데 제일 큰 거 사는 게 낫지 않나? 이거?
백십 센티미터?
어.
백십 센티미터면 얼마야?
나, 나보다 사십 센티미터 작은 거지.
아, 요 정도?
별도 하나 살래?
별 좋아.
이, 아, 이, 이런 것도? 아, 이것도 귀여운데? 어, 저것도 귀엽다.
이거 귀엽다.
<laughs> 그치? 저거 하나 일단 할까? 이것만 살 순 없잖아. 풍성해야 예쁘잖아. 제법 크리스마스에 미친 사람들. 세 명이서 거의 십만 원 썼어, 우리. <laughs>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한다고. 이럴 거면 파티룸을 하나 빌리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 안 그래?
응. 하나,
둘, 셋. 와! 예쁜데? 귀여운데? 우리 잘 만드는 것 같은데? 비록 너네 집은 <laughs> 자네.
좀.
이제 이거 일 년 동안 <laughs> 계속 나온다고. 나 너무 무서운데? 플래시 키니까? 아니네? 플래시 키니까 안 보이네. 어쨌든 이렇게 완성. 오늘 보람찬 하루다. 인사해줘.
안녕.
더맨더 아니, 나오지도 않아. 후라시, 후라시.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우리 장난 아닌데? 거의 졸라 힙해. 근데 이거 하고 나면 약간 코맹맹이 소리밖에 안 나.
야, 진짜 콘텐츠다.
아, 얼마나 인싸가 되려고.
나
이거 다 뭐 안, 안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웃기다. 너무 잘 알고 있는 거 있어.
안 보이는데?
반지 바뀌었다. 어, 다 야, 너 페알이야. 되게 좋구나.
나 안 되는데? 나는 못하는데. 난 얘로 해야겠다. 복식호흡이야, 뭐야? 아씨, 세상 힘드네. 야, 너, 너 진짜 빠르다. 나 이거 재능이 없다, 야.
와, 완성.
선물 있, 있으니까 진짜 그거 같다.
감성이라고는 없는 크리스마스 <laughs> 요리.
왜?
그리고 담으면 감성이 생기겠지?
어, 일단 생길 거야. <laughs> 결과가 중요한 거지. 과정이 중요해?
맞아. 음,
나 찍어야 되는데. 핸드폰 용량이 없는데 맨날. 나 오늘 그래도 열심히 피우고 왔는데.
맛있겠는데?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안 맞는 애들. <laughs>
진짜.
나는 마늘 먹어보겠어. 근데 왜 자꾸 놔주는 거야? 아까부터? 샐러드 너 담당인데? 몰랐어? 마늘이 아삭아삭하다. 식감. 뭐야 이거? 소스 살짝 절여 먹으면 맛있으니까 괜찮아. 음! 음! 입히고 있어. 음! 진짜. 음! 한 맛에 맛있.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So delicious. 최고다. Yes, I love it. 요즘 약간 영세권 사시나 봐요?
야, 이거는 생 아니냐?
감바스 진짜 짤 잘. 그니까. 저 사시미 사시미.
이거는 생, 생 아니야?
진짜. 이거 저희는 스테이크를 먹지 않, 않아요. 저희는 소고기 타박기를 먹는 거예요. <laughs> 감성 따위 없어진 이 차. 폼 미쳤다.
야, 너네 카드 잘 돈다. 안 빠지는데?
내가 뽑고.
계속 도는데? 응. 왜 그래? 아니, 쟤 관리 좀 해봐.
야, 내가, 내가 관리를 해주는.
이거 둘의 싸움이다.
우리 둘의 싸움인.
뭔지 알지? 맑은 눈이 강해.
아니, 야, 그 인형 아니야? 저렇게 머리 묶고 있는 양쪽에? 걔 닮았어. 설거지로.
이다 할까?
예선이가 만들어준
이거 근데 오래된 거 같은 건가? 엄마 거라서. 재밌어?
짜증나. 예선이가 만들어준 귀여운 네잎클로버.
야, 대박이다, 근데. 오늘 나의 병원 만족도
너 넣어도 되는 거야?
<laughs> 어, 뭐가 좋을까? 고민해볼게. 영상 편집할 동안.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나한테 한 거 아니야?
응.
네가 뭔데?
아닙니다 해줬어.
네가 뭔데 아닙니다 해.
내가 미안.
내가 안 괜찮은데 네가 뭔데 괜찮다 하냐고!
야, 민아가 실수할 수도 있지, 왜 그래?
아, 임민아 폼 미쳤다. <laughs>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얀지. 저 이제 사진 찍을 거니까 끌게요.
얘가 많이 불안해하고.
아, 야 무서워. 앞으로 쏠릴까봐.
아니야 아니야 믿어.
준비 시작.
야, 안
야, 내가 잡고 있어. 여기 잡고 있어.
잡아, 잡아, 잡아.
잠깐만, 어떻게 찍을 건데? 어떻게 찍을 건데? 나 뭐 해야 되는데?
너 하고 싶은 다 해. 하고 싶은 다 해.
나 손이 없.
으랴차차.
아, 나 소진이
내려 내려 내려.
귀여워.
누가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내가 제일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세상에서 제일 이쁜 사람 누구야?
다야.
그 사람 이름이 누구라고?
찐이 찐이. 아, 얼굴 빨개질 것 같아.
뭐야 그건?
이 차전이다.
내 입술 파우치.
아. 유정이 첫 출연.
심상치.
감당할 수 없는 그녀의 등.
텐션.
나는 왼쪽이 잘 받으니까 이쪽이 안
진짜 짜증난다.
일단 이거 박소진 거.
어떻게 알았지?
너가 아까 얘기했잖아.
만지작 만지작 거리더만.
아이고 미안하다.
이거 이거 일단 임민아 거. 이거 곽인진 거. 이거 홍예선 거.
진짜.
뭔가 느낌이 그래 그냥.
진짜 천재다.
아.
벌칙으로 뽀뽀 받기.
아, 뽀뽀?
입술 진하게 해서. 벌칙 뽀뽀. 입술 여기 딱 하고.
오케이 오케이.
잠자기 전까지 안 지워야 돼. 그리고 우리가
아니, 사진 찍어야 돼. 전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진짜 뽀뽀해야 쪽!
근데 하는 사람 또 힘들지 않아?
그러니까. 왜? 남을 고통받기 위해서 하는 뽀뽀는 나는 너무 하고 싶은 거야.
네가 다 뽀뽀.
내가 다 뽀뽀하는 거야.
그 얘가 걸리면은.
왜 나도 뽀뽀할 수 있어.
나는 나
얘가
난 예선이.
미나.
나 인진이.
빨리 알아서 해.
소진이 할래.
그래?
나 너 갈게 그냥.
유정이?
자, 이거 만져주세요. 누구부터 뽑을지.
몇 번?
먼저 하는 거.
먼저 하는 거.
나 봐도 돼? 내 맘?
응.
뭐야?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는데?
누가?
일 적혀 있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이렇게 이어가면서 하자고? 서로 많이 또 많이 또 많이 또 이렇게.
어, 이?
일이구나.
당첨인데요, 그냥.
응. 오케이.
어, 뭐야?
축하합니다. 임진이의 마니또씨.
떨렸네. 그래?
자, 임진이를 예측한 사람 나.
어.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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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옛날 사람들.
과연. 나 진짜. 어, 왜 그래? <laughs> 개 무섭게 왜 그래?
아, 슬퍼.
나 감장이다.
우와. 이, 여기 미나 쪽에서 찍어 예쁘다.
아, 맞네.
예쁘다.
미쳤다.
그거 불빛도 나올걸?
야,
건전지 끼우면?
야, 건전지, 건전지.
소진아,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보세요.
무슨 트로피 든 것 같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나 너무 떨리는데?
야, 나도 떨려, 나도 떨려.
나도 떨려.
점등식. 불 끄고 해볼까?
다행이다.
예뻐. 야, 진짜 예뻐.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올해 크리스마스상.
됐습니다.
아니, 나 너무 행복한데 내 마니또 어떡하지? 내가 내년에는 진짜 이거 우리 연례 행사잖아 이제.
어, 우리 연례 행사로 하기로 했거든. 유정이 오기 전에.
내년에
너도 내년에도 필참이야?
좋아, 좋아.
내년에 진짜 두고 봐라, 알겠지?
어.
야, 다음은 소진이의 마니또는
제일
미나인 것 같아.
맞지?
진짜 나야?
틀렸어. 일단 틀렸어.
난 이미나가 나의 마니또일 건데? 나 이 둘 중 하나 확실한데?
어, 진짜?
내 느낌이 왔어.
일단 얘는 귀여운 양말 같아.
귀여운 양말이고요.
어, 뭐야?
야, 진짜 귀여운데?
우와. 야,
귀여운 양말.
야,
예쁜데?
니
자기의 반응이 너무 좋겠기 때문에.
편지?
그 변명, 변명.
읽어도 돼?
아니, 보고 읽어야 돼.
야, 편지까지 썼어.
변명을 했어.
야, 이 스티커 왜 나는 안 줘? 넣었지? 설마.
넣었어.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우와!
누가 만든 거야?
만든 거야?
소진이 거 아니야?
야,
소진이 텐데?
왜?
대박!
너,
완전 귀여워.
전에.
내가 살래.
야,
아, 진짜 귀엽다.
야, 왜 우리는 안 줘?
빨리 줘.
마니또 선물이었어.
야, 근데 뭐가 많아. 뭐부터
뭐야, 뭐야?
일단 우리가 봤던
야!
어.
야, 이거
뭐야? 와, 진짜 귀엽다.
근데 나 코스터 진짜 갖고 싶어.
아니, 약간 눈사람은 겨울용인데 이건 사계절용이야. 어? 아, 아.
근데 둘 다 다른 데서 샀어.
얘 우리 봤던.
얘 부산에서 샀고 얘는 서울에서 샀어.
음.
우와, 예쁘다.
야, 너무 귀여워.
뭐야, 니거 예쁜데?
그니까.
아, 미안!
최고인데?
난 내, 내,
약간 근데 소진이 취향이다.
내 뭐, 내, 나의 컨셉은 쫌쫌따리.
음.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근데 다 실속 있는 것들이야, 다.
쫌쫌따리 선물.
아니, 이거 너무.
아, 났어.
근데 진짜 소진이스럽다, 아니야?
어, 이것도 너무 귀엽고, 이 양말도 박소진 같고, 이거 일단 미니어처?
음.
진짜 박소진 같아.
어, 이 조금 조금 약간 쪼꼬미 느낌.
<laughs>
쫌쫌따리 선물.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혹시 나 빼고 다 뽀뽀 받는 거 아니야?
이거 숨겨놓은 거 아니야?
지금 맞춘 사람 나밖에 없잖아. 두 명 했으니까.
이제 두 명 했으니까.
어.
나 잠시만. 나 지금.
그러니까 받고 나는 받았고 줬으니까 마음 편하다.
그치, 편하지?
야, 아니, 진짜. <laughs> 너무 편해 보인다.
소진이 눈 똘망똘망해졌어. 뭐야?
어? 야, 잠만.
저건 아니야!
야, 너 누구 너 누구 누구 골랐지?
잠만.
아니, 잠시만. 이거는 일단 모르지. 이건 모르지. 일단 이거 까보고 봐야지.
아니 너 누구 선택했었지?
아, 예.
얘 유정.
아 유정이?
야, 아니, 잠만.
유정이가 주, 네가 네가 많이 쫄 것 같다고. 얘도 벌칙임.
아! 이게?
아니, 나만 좋아할 것 같아.
이렇게 해야 돼?
뭐야?
너 이 자식.
썬캐쳐?
썬캐쳐.
야, 야, 미쳤다.
우와, 예쁘다.
이거 선물 받으면 진짜 기분 좋.
아, 잠시만.
어,
아 진짜
예쁘다.
야!
예쁘다.
야.
야! 나 손 떨려! 이렇게인 것 같아.
야, 비, 야 집에 빛빛, 야 차, 창문에 걸어놓으면 진짜 예쁘겠다.
우와. 야.
고마워요.
갑자기 주기 싫어졌네.
<laughs> 고마워. 내가 미안해.
메리 크리스마스.
고마워, 일단.
아니, 난 진짜 충격적이다.
야, 근데 진짜 예쁘다.
포장이 진짜.
진짜 어떻게. 아니, 포장이 그냥 다 했는데?
제일 잘했음.
응.
어. 예쁘다. 야, 어떻게 포장을.
근데 이거 박스 보면 뭔지 바로 알아서. 응.
아, 진짜?
그럼 나 박스 안 볼래. 니네만 봐. 아니, 잠시만. 야, 니네가 좀 예쁘게 뜯어줘.
우와!
우와.
대박! 눈 감고 꺼내, 그냥.
설마! 잠시만. 어! 내 마니또한테 진짜 이거 받고 싶었거든. 근데 나는 안 받아도 행복.
왜 이제 흥미 잃었다길래 난 약간 사고 살짝 후회했는데. 이제 이- 네가 춤추는 인형 이제 흥미 잃었어 이랬잖아.
진짜? 야, 난 너무 행복했어.
받는 거냐?
짜자자. 이거는 내가 편지를 쓸 거야. 근데 써놨거든?
야!
옮길 거야. <laughs> 뭐일 것 같아?
뭔지 진짜 상상이 안 가는데.
한번.
뭘까, 저게?
가벼워? 에?
깜찍이.
일단은 깜찍이 자격증을 임명합니다. 자, 당신을 홍혜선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십칠일생 깜찍이 자격증 세계에 당신의 깜찍함을 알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귀여워.
아. 잠시만, 내가 빠뜨렸나? <laughs> 잠시만, 내가 빠뜨렸나?
반지 맞다. 우와,
아니
우와!
예쁘다.
근데 내가 이것도 사연이
어, 너무 예쁜데?
어, 예쁘다.
있는데 이게 앙크미 자격증 임유정, 멋쟁이
어, 너무 예쁜데?
본인 입으로?
자격증 박소진,
진짜 어이없어.
본인
앙크미
우와.
입으로?
자격증 지금 멋쟁이 자격증.
난 앙큼이가 더 좋은데.
아, 많이 떨어서.
그래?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
난 앙큼하잖아.
바꿔줄게.
안 보였어.
그치?
아.
야, 이거 어디서 나왔어? 너무 귀엽다.
응.
맞지? 내가 이거
이거 파는
그러니까.
사왔어.
거야?
니네 다 주고 싶어서. 어, 파는 거야.
우와.
나는 일급 써줘.
어, 나도 일급 소
일 급 써줘? 너 멋쟁이 괜찮아?
어.
귀여워.
임미나.
야, 숱 개 많아.
나 지금 많이 빠졌어.
빵빵해.
응, 잘했네.
빠졌어.
곽임진.
어떡해.
너는 한 삼분의 이는 더 빠져도 돼.
너무 심한 말을 한다.
자, 생일 맞추나 보자, 우리.
자, 보자.
진짜 개심하다, 니네. 니네 너무.
나는 깜찍이 자격증.
임진이 일 급.
난 앙큼이.
아, 목소리.
하나, 둘, 셋.
난 앙큼이.
나 깜찍이.
캡처 타임.
이걸 원한 거였지?
빨리 넌 너무.
어머! 나도 구팔로 해버렸다.
야!
야!
이게 어디서 막내가? 너 겸상하려고!
맏언니가 화내셔. 아, 맏언니는 아니네.
맏언니네.
야, 맏언니 여기 있다. <laughs>
너 어디서 구구가 구팔로 겸상을 하려고.
야, 너 만나게 되면 우리보다 두 살 어린 거 알지?
이제 롤링페이퍼 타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 그 초록색 그거 가져왔어야 되는데, 니 선물 받은 거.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롤링페이퍼 끝.
끝.
지금 시각 한 여섯 시 됐나?
다섯 시 오십오 분이었어.
다섯 시 오십오 분.
야, 이거 찍을 수밖에 없어.
어, 잘 쓸게.
야, 나 저 복도 나가는 거 좋아해.
내 팔찌 왜 들고 있어?
이거 버리려고.
고마워.
나 전기 파리채 샀거든.
아.
고마워. 사장님 오신다. 야, 어떡해요?
그냥 열면 돼.
잘 가.
야, 나중에 보지. 야, 연락할게.
음.